아,
와, 안녕.
주인공 왔다.
등장. 우와, 우와.
어서 와요.
어서 와요.
생일 축하해요.
고마워, 정말 너무너무 고마워. 와줘서.
어제 온 줄도 몰랐는데. 아, 여기도요.
<laughs> 여기 다 우리밖에 없어요?
이 층에 있는 우리밖에 없어.
나 다시 올라와. <laughs> 너무 막히는 거예요, 차가. 그래서 계속 계속 비 오고 그래서 늦었어. 그래서 너무 공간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다
여기서 화장품 가게 운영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이런 데 있어서 화장품도 판대.
진짜? 왜 다 둘러? 아, 잘한다. 어, 근데 이건 초점이 여전히 안 잡히네.
바보다 바보.
바보 맞았다. 여러분들 제 브이로그예요. 안녕. 와. 혹시 출연해 주실 분? 네? <laughs> 우와, 조명도 있다. 혹시 오늘 생일 브이로그, 생일 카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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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한 주최자분 소개를 해드려요. <laughs> 아니, 왜요?
주최자분.
너무너무 감사하게 열어주신 주최자분께 박수 한 번만 올려드려도 될까요? 와, 너무 <laughs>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렇게 너무 예쁘게 준비해 주셔서 이렇게 또 모일 수 있었어요. 덕분에 너무너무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다 같이 오늘 생일을 맞이해서 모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박수!
생일 축하해.
고마워요. <laughs> 생일 맞이해서 생일 아침부터 운동하고 왔어요.
어,
아니 뭐 별건 아니지만 어제 너무 많이 먹어서 하고 왔어요.
어제는 운동하고 잤나요?
하고 잘게요? 안 하고 잘게요?
안 하고 잤어.
오, 하고 잤다 손.
네?
안 하고 잤다 손.
어제 안 하고 잤어요.
오, 근데 이게 가긴 갔다? 근데 한 것도 아니고 안 한 것도 아니고 그게 이십 분을 했는데 이게 한 것도 아니고 안 한 것도 아니야. 약간 어?
왜 그럼 한 거 아니에요? 이십 분 했으면 한 거 아니에요?
한, 얘 진짜 애매한 게 <laughs> 땀도 안 나고 <laughs> 그랬다. 그래서
피곤할 때는 운동하는 게 아닌데.
응?
피곤할 때는 운동하는 게 아니야.
그니까요. 그래서 괜히 했다. 약간 이런 느낌. 그냥, 그냥 차라리 쉴걸. 그리고 궁금한 게 있었는데 어제 근데 다 안, 안 앉아도 괜찮아요? 나만 앉아있네?
네.
네. 아, 진짜 괜찮아요. 원래 주인공만 앉아 있는 거야.
네.
나머지는
실컷 앉아 있었어요.
마이크, 마이크.
고정 예쁘게 해주시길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셀프 메이크업을 해봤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요.
눈썹, 눈썹 그리는 거를 깜빡해가지고 <laughs> 눈썹을 못 그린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약간 <laughs> 여러분들께서 약간 예쁘게 그래도 너무 다 감사히 예쁘게 담아주셔가지고 정말 요즘은 X보다는 인스타를 그래도 많이 하니까 그걸로 이렇게 다 확인이 소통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 모니터하고 다 하나하나 다 이렇게 소통하니까 너무 좋더라고. <laughs> 좋더라고.
엠지네 인스타도 하고.
<laughs> 어? 엠지라고. <laughs> 내가 제일 안 하는 멤버였는데 이제는 좀 이렇게 하고 있어. 그래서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어제.
뭐야?
그 채솔이의 목표에 대해서 나왔었잖아요.
네.
여러분들께 가장 저와 가까운 여러분들께 물어보고 싶었어. 어떻게 방향성을 나갔으면 좋겠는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를 한번 궁금했고 여쭤보고 같이 정해보았으면 좋겠는데 그거를 나 혼자만 막 떠들고 <laughs> 말하고 내가 뭐라고 막 <laughs> 내가 막 혼자 막 아 저는요 이러면서 막 나도 정해지지 않은 그런 걸 말한 것 같아서 한번 궁금하기도 하고 여쭤보고 싶었어서 혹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뭐 바람이 있거나 뭐 생각한 게 있거나 그런 게 있으시면.
근데 빈말이 아니라 그 언니 선택 다 믿어요. 언니 하고 싶은 거 했으면 좋겠어요.
아, <laughs> 나는 그게 아니라 <laughs> 그래 진짜로? 내가 만약에 갑자기 나는 제주도에 가서 카페를 할 거야.
맨날 맨날 그래서
아 좋아? 아, 아 좋아? 진짜로 좋아? 갑자기 좋아 진짜로?
제주도 가야겠다. 너무 좋은데?
아 진짜? 내가 이번에 제주도를 갔잖아요. 근데 갑자기 막 그런 생각도 막 드는 거야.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 약간 안온해지는 그런 느낌이 나서 갑자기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
그런 생각도 들고. 또, 또, 또 있어.
저는 계속 자작곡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헉, 자작곡?
맞아요.
오.
버스킹.
음원 사이트에 올라올 수 있어요.
음원 사이트 생각하고 있는데.
돈 있으면 돼요.
어? 어, 나 이, <laughs> 이것이 <laughs> 어, 퀄리티가 중요하니까.
가능하죠.
또 이게 또 한번 이렇게 했던 게 있어서 또 이렇게 제대로 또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또 기 탁 살려주고 내가 이렇게 나는 아 진짜 너무 사랑스러워.
언니 이미 기 살아요.
저는 그래서 제가 정말 더 열심히 해서 우리가 그거 지어주면 안 돼요? 비록 시작은 미약하나 끝은 창대하리라 라는 말을 아십니까?
네.
우리의 그 모임 이름.
팬덤명.
어, 팬덤이요.
아.
왜냐면 내가 아까 저 어제도 팬이들이라고 하는데 그건 물론 맞지. 팬이들이지. 사인팬이지. 근데 이제 응원봉, 응원봉 갖고 와도 돼요?
제가
프로 유튜버. 짠. 이 응원, 음.
카메라에 설명해 주세요.
응원봉 직접 자 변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응원봉을 보면 신난. 나중에 이거를 한 제 목표는 고척돔까지는 조금 오래 걸릴 것 같고 <laughs> 아, 조금 오래 걸릴 것 같고 올해 안에 한 올해? 어디로 갈까? 한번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올림픽홀.
어, 이분이 올림픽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올림픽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장충체육관도.
오, 좋아요. 몇 석이죠?
이천 석에서
뭐.
가능하시죠?
저 그러면 게스트도 함께 좀 모여볼게요. <laughs> 어, 게스트분은 약간 그 뭐라 하지? 좀 지인 찬스로 해서 <laughs> 해서 약간 아, 아싸예요.
역시 인싸.
아싸.
인싸는 다르네.
내 지인들 안 나와준다 하면 어, 채솔아 이날 사실 내가 바빠가지고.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올림픽 공원 막 이런 데서도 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커나갈 이런 응원봉을 이렇게 하고 그런 상상을 매일매일 해요. 그때에 약간 그런 것들이 커가면 이름이 되지 않을까. 뭐 쓸까요?
공모를 받아요.
아?
인스타에서 공모를 받아요.
아, 그거 어떻게 해요? 막 그거 막 나도 하고 싶은데.
유튜브로.
어, 무모를 어떻게 하는지 몰라. 내가 무모.
아, 구글 폼 만들어가지고 공모해보는 게 어떨까?
어, 어. 공모? 근데 우리
구글 폼으로 해가지고.
인스타에 답 그거 받는 거 있잖아요.
아.
스토리 올려서. 아, 미안해요.
아, 할 줄 몰라서 안 하는 게, 안 하는 게 아니라 우리끼리 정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느낌.
언니, 언니가 여기 모서리랑 저희가 이렇게 서
어, 그럴까요? 여기 내가 앉을까? 근데 다 안- 다 내가 이거 와, 이거 만들어줬어요. 최고 최고 진짜 이거 봐요.
반대로 됐어, 반대로.
어?
반대로.
어, 어머님이 오셨나? 어? 어, 왜 상훈 이사님이 왜 전화가 오셨지? 잘라주세요. 이라고. 왜냐하면 저희를 만나게 해주는 회사님께 너무 감사한 마음이.
오, 예쁘다.
아.
여러분 예쁘게 <laughs> 비록 아니 진짜 너무 스토리 공유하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근데 이게 진짜 어떤 거는 막 안 보이고 어떤 거는 보이고 나 뭐 갑자기 막 뭐 이상한 데 들어가 있고 아예 안 보이고 디엠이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아, 아니, 카메라.
카메라 아니야? 괜찮아요?
아, 나 뚜껑이라 뚜껑.
얼 괜찮아? 응. 그래서 막
비공개 계정이면 안 보여요.
아 진짜? 그리고 막 어떤 거는 내가 차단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자기 맘대로 차단된 계정이라고 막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잘못 누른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진짜 안 눌렀어. 그리고 난 심지어 내 계정도 내가 원래 쓰던 계정도 차단이 되어 있고, 그러니까 막 나 여기 다 둘러보셨나요?
여보세요? 아,
이런
물어봤죠.
초점이 다 안 잡힌다. 짠짠짠. 아니 어제 그래서 제가 진짜 그 준비한 어제 못 오셨던 분들, 아이고. <laughs>
와.
감사합니다. 고마워.
드세요.
드디어 어 젖었어? 고마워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미안해요. 미안해. 어.
하고요.
영수증 아니야?
영수증.
뭐지? 얼마를 썼길래?
어머, 이거 이거는
공 몇 개?
제 거 아니고요. 저희 어머니 건데요.
소장가치, 소장가치 있겠다.
어?
영수증 소장가치 백 퍼센트 나도.
와, 진짜 너무 웃기다. 파마한 건데 파마하고 두피 케어하시고 <laughs> 그거에 대한 영수증 여기 있습니다. 아무튼 얼른 여러분들 귀한 시간 자, 아 이거 원래 이렇게 나눠드려도 되는 거겠죠?
오.
맞죠?
인제 안 될 것 같아.
그쵸, 안 되는 거 없죠. 이제 안 되는 거 없죠. 사실 이제 안 되는 게 없다 보니까 그냥 어느 정도의 제가 하고 싶은 만큼 다 인생을 살아보려고요.
너무 좋다, 진짜.
고마워.
아,
<laughs> 그러니까 언제 또 막히, 막힌다고 하면 좀 그렇지만 그냥 제가 할 수 있을 때, 할 수 있을 때? 응. 최선을 뭔가 다하고 싶은 느낌이 들어서 이런 자리도 자주자주 뭔가 만들 수 있을 만큼 만들고 싶고 이렇게 와주시는 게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라는 거를 다시 한 번 더 오늘 더 느낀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함께하는 자리가 행복하신가요?
네.
그렇다면 이거 어떻게 나눠드리는 게 좋을까요? 몇 분이셨죠? 지금? 어떻게 하- 하는 게 좋을까요? 의견 받습니다. 아, 사인! 사인을 해드릴까요? 이거 인, 추가되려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어제 배웠어요. <laughs> 이거 어제 제가, 제가 몰랐는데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이래서, 아, 아차차! 이래서. 아부다비 체크, 아, 어? 아!
죄송.
몰랐어.
몰랐어.
몰랐어?
몰랐다고?
어, 아닌데? 잠깐만.
아니, 맞아요.
양면 맞는데?
맞아. 양면 맞아.
어? 아.
어제 우리가 받았잖아.
어제도 어제 그렇게 얘기했는데 라이브.
라이브에서 그랬잖아.
<laughs>
헷갈렸어, 헷갈렸어. 어제 돌려가지고.
어, 이거 아니, 응.
<laughs> 자, 이 아부다비 그리고 이 어디였지?
한라산.
한라산.
본인이 찍은 거 맞아? 헷갈려.
네, 여기 올라갔다 왔습니다. 본인 이제 의심까지. 내가 나 여기서 분명 브이하고 있었는데 합성 아니냐 이런 논란까지 이제 <laughs> 나오는데, 제가 어눌한 관계로 약간 이런 논란의 의지까지 받게 되는 점 죄송한 말씀 올리고요. 이거 사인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그 프롬으로 팬사인회 느낌으로 하는 게 어떻냐라고 하셔서
한 명씩 앞에 앉아서 잠깐 사인하고 이렇게 할까?
어 그럴까요? 좋아요. 그래, 그래 괜찮을 것 같아요. 다 같이 말고, 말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저것도 입어봐야 되거든요. 저 준비해 주셔가지고 그거 한림예고 교복 저 십 년 만에 입어봐요. 아, 십 년 아니고 팔 년.
빨리 빨리.
아 근데 이제
십 년이면 서른.
이제 나이가 어
아홉 수.
열아홉 살, 열아홉 살.
그래도 내년에 만, 만으로도 아홉 수니까.
이제 생일 지났으니까 스물일곱이구나.
만으로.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요?
와.
이 핑크. 근데 이게 초점이 안 잡히네. 핑크와 이, 이때 언젠지 아세요? 언제게요?
사인은
아무도 모르시겠죠?
혹시 우리 작가들 사인 다
활동할 때가 맞아요?
어, 활동할 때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아, 죄송.
죄송한데.
그렇구나. 모르시겠구나. 활동할 때가 아니니까.
저희는
보이프렌드 전후?
어?
복부 전후?
이번 연도 삼월.
에?
우리 우리가 알만한 단서가 있었어?
어?
우리가 알만한 단서가 있었어?
인스타에 내가 응?
설리 시사,
아, 시사회.
시사회.
시사회? 그 그때 그 내가 어? 패신 찍을 때였는데 그 인스타그램에 막 내가 막 이상한 귀여운 척할 때 있잖아요.
아, 아, 아.
그 영상에 올렸을 때 막 내가 막 뜬 뜬 뜬 뜬 이러면서 <laughs> 올린 거 그때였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혹시나 기억하나.
몰라서 미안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미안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인 어떻게 하면 카메라에 잘 나와요? 약간 이렇게, 이렇게 멀리?
얼굴이 이쁘면 잘 나와요.
아, 죄송합니다. 포토타임. 너무 움직였죠, 제가. 머리를
다리 한번 꼬고 약간 지적인 모습으로.
적인 모습? 좋아, 좋아. 비가 와서 원래 머리를 묶고 왔다가 응.
머리를 한번 묶어볼게요. 짠! 국적이.
와, 와,
응원봉. 여러분들 어떤 색깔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또 무슨 색이 가장 마음에 드신가요?
주황색.
주황색?
약간 다, 약간 핑크색, 흰색.
흰색? 이 색깔. 그리고 흰색. 블루 그린. <laughs> 블루 그린. 흰색. 짠. 그래서 그, 그것도 여쭤봐요. 아까 궁금했던 것에 대한 질문. 목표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했으면 좋겠다. 채솔이가 해줬으면 좋겠다. 혹은 뭐 아까 자작곡 뭐 그런 거나
채솔이는 뭐 하고 싶어요?
<laughs> 난 뭐 하고 싶니? 약간 했을 때 연기를 일단 하면서 보여드리고 싶고 노래를 근데 아, 포기하고 싶지 않아서 진짜 언니 말대로 자작곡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가수로서의 활동을 놓지 않고 싶어요. 곡 많이 많이 나다. <laughs> 자작곡 많이 많이 냈으면 좋겠고 이렇게 공연도 많이 하고 싶다. 다들 와주실 건가요? 공연하면, 공연하면 온다. 한 달에, 아, 세 달에 한 번 공연하면 온다.
좋다.
아,
좋다.
아니요, 버스킹 같은 거 어때?
무조건.
버스킹?
날 시원해지면.
날 시원해지면? 근데 버스킹은 장비랑 그런 게 있어야 돼. 내가 장비가 없다.
근데 똑같아요. 그냥 빌리면 돼요.
<laughs> 그 기타 쌤을 잘 빌려봐야지.
그러니까
내가 약간 그 <gasps>
그래도 되고 채솔이가 기타 치면서 해도 되고 엠알 들고도 할 수 있고 참 방법이 되게 많아요.
한번 생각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그렇게 하고 좀 진짜 덕분에 너무 든든하다고 느낀 게 유튜브도 진짜 이렇게 하면서 더 성장해 나가서 한번 더더 키워보겠습니다. 한번 그 공모를 받아볼게요. 이름을. 생각나는 게 있다면 언제든 지금 막 생각나는 거 있어요?
준비해 주셨어. 어우.
이따 말하고 사인할 때 가면
아, 언제 가면 좋을까?
네?
아, <laughs> 귀여워.
얘기를 조금 하다가 갈까?
아, 갈까요? 어.
지금 삼십칠 분이니까 한 오 분 정도 더 얘기하면
아, 그럴까요? 왜냐면은 하고 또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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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계속 하고. 진짜 많아요. 이거 거의 놔두고 주최자 카페 생일 카페 열어주신 주최자님께 먼저 이만큼 드리고.
와, 와,
아, 왜냐면 이거 다 사람 최소 수량이 이백인 거예요?
이백이면
그치. 아니 명함처럼 진짜 어떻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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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장난이야.
이 언니가 장난친 거야.
뿌리지 마.
진짜 그러면 안 돼.
장난이야. 장난이야.
왜, 왜, 왜?
뿌리면 뿌리면 안 돼.
안 돼?
맞아 맞아.
아, 진짜.
차라리 차라리 명함 팔.
아, 왜냐면 명함은 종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명함도 그렇게 뽑을 수 있어요.
아, 진짜 내가 너무
그 재질로 뽑을 수 있어요.
명함에 최소한 이름하고 그런 건 있어야지.
이름에다가.
얼굴만 있으면 어떡해.
얼굴 있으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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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다가 내 이름이랑 그런 거를 써야지.
아니야 아니야.
언제 다 쓰지?
그치, 하긴 여기다 팬미팅 있으니까 안 돼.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오십 장 뽑나 이백 장 뽑나 가격이 똑같아요.
하긴.
근데 빨리 되는 대로 하느라.
아, 진짜. 어, 뭐죠?
같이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합니다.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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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머, 이거 어떻게 만드셨?
문제 같이 읽어, 읽으면서 아, 아니 언니 거 언니 문제예요.
같이 한번 풀어. 다 푸셨어요, 여러분? 아니요. 아, 내 문제예요? 만약에 모르면 어떡하죠?
같이 읽으면서.
아니 언니가 고르는 푸는 게 아니라
아, 죄송.
짠.
질문이랑 읽어주세요.
질문이랑 한번 읽어보면서 해볼게요. 헉, 대박이다. 아니, 이거 한번 찍어서 해볼게요.
네.
갑자기 있더라도 놀라지 않는 거.
아, 멋있다고 안 해본다.
오히려 오히려 좋아.
오, 오, 얘 뭐야, 뭐야, 뭐야. 연기 잘하는데. <laughs> 아니, 아니면 갑자기 웃는 거 아니야? 어.
안 해본 거 아니야?
아니면 캡처. <laughs> 이러고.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걱정 없이 한번 해보는 걸로. 문제를 못. 유. 아, 요리.
아,
요리랑 베이킹.
둘 중에 뭐가 더 재밌어요?
저는 베이킹이 더 제일 재밌는 것 같은데. 아, 요리요. 아, 둘 다 재미없는 것 같아요.
어?
어? 어? 뭐야? 뭐지 뭐지?
왜 왜?
재밌다며. 언니, 아보카도 해명해줄 수 있어요?
아니 그 내가 심지어 너무 잘하는 줄 알았다. <laughs> 우리 엄마도 그거 보고 아니 넌 어떻게 해 그거를. <laughs> 그 웃음 포인트를 너무 정확히 알고 난 정말 내가 정말 내가 먹을 정도에 이렇게 해서 했는데 이제 생사의 위협을 느끼고 <laughs> 해명 유구무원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음. 어려워 진짜.
팬들 앞에서 선보여야 한다면 요리 대 베이킹.
요리대.
베이킹.
아 사실 제가 그래서
여기 앞에서 라이브로 해야 돼요.
사실 제가 그래서 그 재작년에 타르트는 제가 직접 만들었는데 이번에 뭘 하면 좋을까 만들려고 했는데 그게 인분이 조절이 안 되고 뭔가 이렇게 노력을 하기에 아 노래를 달콤한 노래를 이번엔 보여드리자. 달콤한 타르트 노래를 보여드리자. 달콤한 노래를 준비해보자 하고 내년에 좀 이렇게 열심히 좀 만들어서 뭐 먹고 싶어요? 내년에 한번 내년 생일에 제일 좋아하는 베이킹이나 뭐 그런 게 있다면 한번 들어볼게요.
채솔이가 좋아하는 당근 케이크?
오, 당근 케이크 접수 또.
마들렌.
오, 접수 또.
다 할 수 있어요?
어. 기회가 흔하지 않아? 음, 너무 클리셰한 말로 적고 싶지 않아. 왜냐하면 그냥 정말 너무 감사한 존재, 내 사랑, 평생 함께하고 싶은 존재, 내가 너무 그렇게 적고 싶은데 마, 정말 내 마음이니까. 근데 팬들이란 내 전부의 모든 내가 방금 아까 말한 게 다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 함께 해주실 모든 여정, 가정. <laughs> 어때 어때? 잘하고 있어요? <laughs> 네, 내 구조 어때? 왜지?
어제 이래서.
다들 <laughs> 다들 어떻게 오셨어요?
어제 이래서.
어?
제일
어째고? 역시 정답! <laughs> 지금 응. 월요일인데 응. 라디오, 보이는 라디오 조, 좋다. 또, 또, 또 뭐가 있을까? 유튜브, 아, 맞아. 사실 유튜브 목적이긴 해서 그 친구가 갑자기 그 티켓 언니 유튜브 라이브, 유튜브 라이브, 유튜브 컨텐츠를 찍어주고 싶다. 그래가지고 티켓을 언니 같이 보러 가자. 언니 이렇게 잘 찍어주겠다 했는데, 음. <laughs>
빠른 편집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언제 편집이 될까? 근데 여- 여기서 야구 좋아하시는 분? 어?
아니, 저 그날 가- 야구장에 있었는데
나 봤어요?
못 봤어요.
그쵸, 못 봤죠? 어? 대박. 어, 진짜?
그날 있었어.
진짜?
진짜 있었어.
아, 근데 내가 야, 야구를 잘 몰라서 하필. 아, 진짜 응원을 같이 하고 싶은데 그냥 열심히 치킨을 먹었다.
아, 헤이브사.
<laughs> 열심히 닭강정을 같이 먹었다. 하지만 재밌었다.